안녕하십니까. 한의학입문TV 강의를 맡은 한의사 이한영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이제 글도 이제 조금씩 이제 막바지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중요한 글들은 이미 어느 정도 다 끝났고, 조금 이렇게 임상적으로 이렇게 가치가 많이 떨어지는 그런 내용들이 이제 주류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가볍게 편안하게 한번 우리가 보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나 여기서도 재미있죠? 부인이 소복만 딱 이렇게. 예. 아, 저는 이런 글을 보면 참 반가워요. 예. 복진을 했다는 얘기죠. 그죠? 예. 제가 이거 한두 번 얘기한 것도 아니고, 예, 소복만, 예, 이렇게 눌러봤다는 얘기죠. 예. 환자한테 물어본 게 아니라 눌러봤다는 거예요, 의사가. 예. 얼마나 이게 친절합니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뭐를 엎어놓은 것 같다. 마치 접시를 접시와 상 같아. 이렇게 또 친절하게 이렇게 형용사를 동원해 가지고서 표현했잖아요. 자, 이것도 부족해서. 자, 그러면 소복만 하고 접시를 엎어놓은 것 같다. 그럼 이것이 무엇을 뜻하느냐? 소변이 알고 봤더니 조금 곤란하더라. 그러면 이거는 소복만은 전적으로 어혈증후군만이 아니라는 것을 요 짧은 글을 통해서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제가 봤을 때는 요와 같은 그 표현을 통해 가지고서 예전 사람들이 진짜 지금서부터 뭐 한 최소한도 한 1500년 됐겠죠? 예. 이와 같은 표현들이 당시에서 할 수 있었던 최선의 글쓰기 방식이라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자기 자신이 이 처방을 쓸 수밖에 없는 그 당위성을 제공하고 있다는 거죠. 요 짧은 글을 통해서. 만일의 경우 이것이 어혈증후군, 전적으로 어혈증후군이라 그러면 소변미난이라는 말을 쓸 필요가 없어요. 여기다가 이와 같은 증상을 굳이 쓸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나 호대, 불가라나 생후자는 이것은 자, 수와 혈이 엉켜서 그렇게 된 것이니 모두 뭉쳐서 혈실에 있는 것이다. 예. 그러니까 어혈지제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아, 이거는 수기도 풀어줘야 된다. 그래서 예, 감수를 쓴 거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대황도 굉장히 약성이 강하고, 이 감수는 뭐 하수의 성약이라 그러잖아요. 하수. 예, 이건 뭐 먹어본 사람들은 예, 하수의 성약. 예.
정말 아주 아주 약이 엄청나게 강한 약이기 때문에, 이 대황도 강한 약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증상이 굉장히 심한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요즘에는 뭐 이와 같은 강한 약들을 쓰는 추세가 아니지만 저는 이런 것들은 예를 들어서 탕으로 뿐만 아니라 이렇게 법제를 잘 해가지고 환약으로 조제해서 먹을 필요가 있다. 쓸 수가 있다. 예를 들어서 한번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조금 관심을 갖고 시도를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저는 이렇게 환약을 만들어서 쓴 적은 없어요. 자, 부인 소복만 여동상 소변 미난이 불갈자는 이 병증이죠. 그죠? 이렇게 쭉 사실을 나열했잖아요. 이거는 아주 전통적인 글쓰기 방식이죠. 자, 수와 혈이 모두 혈실에 뭉쳐있다. 이런 것은 결국은 뭐냐면 이 사실을 통해서 추론한 것이기 때문에 추론한 것으로서 병인이죠. 예. 뭐 이제는 여러분들이 제가 이와 같은 내용, 뭐 뻔한 내용이죠. 제가 하는 강의는 한 3년 동안 들었기 때문에 다 아실 거라고 봅니다. 여기서 소복만이라고 기술하지 않고 특히 소복만여 돈상이라고 기록한 것은 후세 사람들로 하여금 여기에서 착안을 요하는 것이다. 야, 이것을 눈여겨봐라. 이런 뜻이에요. 그 소위 소복만한 이유는 반드시 어혈 때문에 뿐만 아니고 반드시 어혈 때문만 아니고 소변 미난 때문이다. 어떻게 해서 그 사실을 아는가? 예. 처방에 나와 있잖아요. 어혈은 어혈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자, 우리가 사람은 어떻게 보면 중력을 받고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노폐물, 무거운 노폐물은 전부 다 하복부에 가서 모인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어혈뿐만 아니라 어혈은 대체로 대부분 소복에 귀착되기 때문에 반드시 소복만, 소복고만, 소복급결이라고 써야 되는데 도리어 수음소작에는 요런 식으로 쓴다는 거예요. 쟁반같이 이렇게 두른 것 같다. 이렇게 쓰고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것으로 알 수가 있다. 이수를 해야 되는 시기에 당해서 자, 복령, 택사, 저령, 백출로서 치료하지 않고 오히려 대황, 감수로서 치료한 것은 그 수열지결이 아주 고착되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아, 이 사람은 굉장히 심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것은 경험으로 터득한 것이니 옛 의사들이 증상을 기술할 즈음에 조금이라도 있어요. 이루라고 하는 가정법이 조금이라도 그 병증에 대해서 뭔가 형용하게 되면은 거기에는 대체로 어떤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대충대충 보면은 안 된다. 예. 그런 뜻으로 우리가 이 조문을 통해서 이렇게 배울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그 단서가 있는데, 예전 사람들이 글을 쓸 때, 아, 이런 정도로 우리가 신경 써있구나, 왜 이와 같은 형용사를 썼을까라고 자꾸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자, 대황감수탕, 대황감수아교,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그 명의가 되려면은 <laughs> 이런 정말로 아주 그냥 강력한 약을 잘 쓰는 것도 필요하다 합니다. 예. 자, 부인이 생리에 이해하지 못하면은, 생리가 원활하지 못하면 저당탕으로 치료한다. 자, 또한 남자들이 방광에 만급하고 어혈이 있는 경우에도 저당탕으로 치료한다. 경수불활이하면 일단 우리가 어혈제를 가지고 치료를 하는데, 저령탕의 약력은 저당탕의 약력은 도핵승기탕류보다 심하고, 도핵승기탕의 약력은 또 당귀작약산류보다 또 심하고, 심하니 그 처방을 보면은 우리가 처방을 보고 그 증상을 관찰하면은 아, 이 사람은 어혈이 굉장히 축구한 것이 심하다는 것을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는 거죠. 예, 근데 여기 조문에서는 안 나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안 나와 있어도 아, 이와 같은 강한 약을 쓴 거로 봐서는 이 환자는 굉장히 어혈이 축고가 심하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병세의 관점에서 당귀작약산, 도핵승기탕, 그리고 저당탕 이렇게 넘어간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예, 그런 식으로 해서 보면은 예전 사람의 글 쓴 의도를 우리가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다는 점. 예. 옛 의사들이 많은 경험을 통해서 경험을 하고 나서 아, 어떤 약재는 어떠한 병증에 도달된다는 것을 아는 거죠. 예를 들어서 처음에는 당귀작약산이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 썼는데 안 들었다는 거죠. 어떤 경우는 듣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안 듣기도 하고. 그러니까 약력을 더 강화시키는 거죠. 그래도 안 듣네? 그 다음에 또 늘리는 거죠. 그게 다 경험이죠. 어떤 약은 어떠한 병독에 달하지 못한 것을 알았다. 이것으로 살펴본다면 증상과 처방을 대조해서 비교해서 고찰해 보면 그 병이 병성, 병독과 약력, 양성, 약성, 약독을 우리는 계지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다라는 거죠. 후세 사람들이 이 병세의 시종을 숙지해야 되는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다. 미연에 예방해서 극증에 이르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자, 그래서 제가 가급적이면은 순한 약을 써가지고 미연에 고치는 게 병 고치기도 쉽고, 만일의 경우 그것이 오랫동안 방치해서 심해지면은 독한 약 가지고도 잘 치료가 안 돼요. 독한 약은 뭐 어떤 문제점을 가지고 있냐면은 병을 치료도 할 수 있지만 그 약독에 의해서 반대로 사람이 상처를, 그 피해를 볼 수가 있다는 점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항상 예방하는 차원에서 당귀작약산, 사물탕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쓰면서 생리불순을 막아줘야 된다는 거죠. 궁극적으로 어떠한 원인에 의해서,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생리불순이 생기게 되면은 그 결과적으로 그 병독이 몸에 축적이 된다는 거죠. 예. 자, 저당탕, 수지, 망충, 도인, 대황. 아우, 이건 뭐 전부 다, 예. 망충, 수지는 그래도 수지는 그 거머리라 이거는 뭐 외국에서 뭐 수입되고 뭐 어마어마하죠. 이 값이 녹용값보다 더 비싸다고 봐야죠. 예. 망충은 뭐 거의 쓰질 않는 약이어서 제가 자신 있게 말씀 못 드리겠어요. 저도 젊었을 때는 뭐 또 배운 거 또 써먹는다고 저런 것도 많이 써봤어요. 예. 자, 도인, 대황 같은 경우, 그러니까 도핵승기탕에서 더 약성들이 강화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이제 뭐 그 조문은 뭐 두 개고, 어떻게 보면은 여기에 담긴 뜻은 굉장히 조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해 볼 필요는 있는 걸로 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이건 이제 시간이 나서 여담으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건데, 그 피아니스트 가운데 젊은 피아니스트, 요즘에 우리 젊은 피아니스트들이 외국에 나가서 아주 인정도 받고, 임윤창, 예. 몇 년 전에 제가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그 선배 한 분이 있었는데, 그분은 굉장히 뭐랄까, 그 조금 특이한 분이세요. 아, 근데 갑자기 임윤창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위원장님 임윤창 가서 그 녹턴을 한번 들어보라고. 그래서 좀 몰랐어요, 사실은. 아, 그 양반은 뭐 저보다도 나이가 11살 많으니까 지금 77세죠. 그런데 이렇게 그 조성진이라든가 이런 그 젊은 피아니스트인데 어떤 사람이 어떤 글을 올렸냐면은 제가 우연히 봤어요. 임윤창이라고 하는 이 젊은 피아니스트가 호로비치를 한 1000번을 들었대요. 1000번을. 호로비치를. 아, 저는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호로비치의 연주를 1000번을 들었대요. 그러면은 임윤창 씨는, 피아니스트는 호로비치를 1000번을 들고 나서 무엇을 배웠을까요? 아, 피아노는 이렇게 치는 것이구나. 곡 해석은 이렇게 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터득했겠죠. 예. 물론 자연과학 하는 사람들은 예전 것을 뭐 1000번 읽을 필요도 없어요. 자, 우리 양방은 뭐죠? 양방은 절대로 과거 공부를 거의 안 하죠. 2000년 전 공부를 안 하죠. 양방은. 최신 논문을 보죠. 최신 논문, 최신 정보. 예, 최신 정보. 우리 한방은 뭐죠? 최신 정보보다는 2000년 전 글을 보고 있잖아요. 그죠? 예. 이게 뭐 잘못된 걸까요? 꼭 그런 건 아니라고 봅니다. 예. 그러니까 한방은 현대 들어서 변형된 것은 있어도 그 원형은 나름대로 가치가 있거든요. 양방은 기계의 어떤 발달에 의해서 끊임없이 발전해 나가는 학문이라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보면 과거의 그 과거를 배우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학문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것은 그 크게 보면은 한문학 영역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예. 뭐 한문학에 대해서 강의를 하면은 어떻게 보면 제가 한의학 강의하는 것보다 더 많은 영역에서 할 수는 있는데 관심이 여러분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 한의학 어쨌든 간에 싫든 좋든 간에 한의학은 어떤 그 고전에서 떨어질 수가 없거든요. 여기 고전에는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고 그러지만 아주 본질에 대한, 인간에 대한 어떤 본질, 통찰력을 가지고 있는 그 매력적인 학문이에요, 사실은. 예, 통찰력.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어느 책을 공부를 하든 관계는 없는데 사실은 우리가 한의사라는 입장에서는 기본이 뭐냐면은 상한론이에요. 기본이 상한론. 그리고 여력이 있으면 금궤요략. 예. 이거는 제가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예. 필수라는 거예요. 여기에는 분명히 그 본질에 대한 통찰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침에 산책을 하면서 임윤창의 연주하는 것도 좀 듣고 호로비츠에 대해서도 뭐 설명해 주는 거에 또 좀 들어봤는데, 아, 뭐 대단들 하죠. 예. 말이 그렇죠, 여러분. 1000번. 그와 같이 뛰어난 영재도 이렇게 1000번을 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뭐 나와 있는 얘기니까 전문가가 소개해 준 거니까 틀린 얘기는 아니겠죠. 이 얘기는 분명히 임윤창 입에서 나온 얘기겠죠. 예. 여러분들 가운데 솔직히 얘기해서 한의서적 가운데 <laughs> 10번 이상 읽은 거 별로 없잖아요. 예. 저는 그래도 있어요, 여러분. 뭐 한의학 서적은 아니지만은, 예. 사서 같은 경우는 진짜 어떤 경우는 거짓말 못해서 5000번 정도 읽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하면은 뭔가 이렇게 조금 한 차원이 높아지는 거를 알게 돼요. 예. 아니 뭐 해석만 하면 되지. 이렇게도 현대는 그러죠. 아니 뭐 해석하고 의미만 통하면 되지. 그런 뜻도 있지만은, 예. 고전의 어떤 그것은 반복 추구를 해가지고서 자기가 체득하는 것이 굉장히 나름대로, 예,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 제가 모든 것을 다 제쳐놓고 한의사로서 상한론과 금궤요략을 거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이외의 공부는 여러분들이 각자 취향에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동의보감이든 뭐 사서 저기 뭐야 사상의학이든 제가 누차면 온병이든 뭐든지 간에. 그러나 이것은 거의 상한론은 필독서다. 예, 숙지를 해야 된다. 예, 하루에 한 조문씩 계속해서 눈에서 띄지 말고 봐야 된다. 예, 오늘 마지막에 옆길로 조금 샜는데, 예, 제가 출근하기 전에 시간이 좀 남아서, 야, 부랴부랴 여러분들한테 이제 앞으로 시간이 날 적마다 여러분들한테 요런 뭐 이렇게 한의학과 관계없는 어떤 글들이, 내용들이지만 어떤 대가가 되기 위해서 아, 어떤 식으로 그쪽 세계도 노력을 하는구나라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다는 거죠. 예, 우리 한의학도 마찬가지로 봅니다. 꼭 제가 옛날 글만 아니라 뭐 생리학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그 현대 생리학 같은 경우도 여러분, 저는 이게 도움 많이 된다고 봐요. 예. 제가 잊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말하면 안 되는데 느낌이 그렇게 돼요. 와닿아요. 아, 내가 대학교 다닐 때 왜, 아, 이건 한방생리학이 아닙니다. 예. 요즘 우리말로 하면 양방생리학이죠. 예.
이 생리학 공부를 왜 열심히 안 했나, 그런 후회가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 생리학을 여러분들이 정말 반복해서 많이 읽다 보면은 한의학에 대한 많은 도움을 준다고 보고 자기 나름대로 새로운 방법을 모색할 수 있는 길을 터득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 가지고서 자기 나름대로 처수를 하시면은 저는 그런 것들이 정말로 한의학의 발전, 새로운 거죠. 완전히 차원이 다른, 누구나 현대적으로 학생들이나 이해할 수 있는, 현대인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향으로 나갈 수 있는 정말로 좋은 어떤 그 돌파구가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생리라고 하는 건 양방 한방이 어디 있습니까? 병리라고 하는 게 양방 한방 병리가 어떻게 따로 있습니까? 다 하나일 뿐이에요, 여러분. 표기하는 방법이 다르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는 현대인이기 때문에 현대 그 생리학에 대해서 이렇게 공부를 오히려 많이 하는 것이, 저는 약 쓰는데 오히려 도움 많이 들고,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한 분들이 한의학 고전을 읽다 보면은 아, 이게 이런 거와 관계 있구나. 그러면 이것을 이런 식으로 변형해서도 처방을 쓸 수가 있겠다고 하는 것을 자기가 스스로 터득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나오고 이렇게, 야, 그럼 너는 왜 안 하느냐 그러지만, 아, 저는 조금 기본적인 상식이 너무 부족해요. 너무 조금 뭐랄까, 기본적인 상식이 너무 부족하고 이 공부보다는 다른 공부를 좀 조금 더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하려면은 진짜 젊은 원장님들이 또는 학생들이 관심을 갖고 또는 교수님들이라도 이런 식 관심을 가져서 하면은 정말 그 새로운 그 한의학이 이렇게 나갈 길을 제시해 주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저 같은 경우 이렇게 구닥다리 학문을 한 사람이 뭐랄까 환상을 갖는 거죠. 제가 안 해본 영역이기 때문에. 이게 참 궁금해요. 궁금. 아, 이걸 조금 더 알았더라면은, 예를 들어서 세포 하나의 어떤 역할이라든가 이런 거라도 제대로 알았으면, 예를 들어서 생물에서 배웠던 미토콘드리아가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 아주 부분적인 거지만, 그것을 나아가지고 제가 쓴 그 보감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면은 예전 사람들이 이런 부분적인 데는 약했는지 모르지만 통합적인 거, 전체적인 데에서 보는 눈은 굉장히 뛰어나다는 거. 기를 조절한다는 건 다른 게 아니거든요, 결국은. 우리의 몸의 생리적인 어떠한 이것을 잘 역할 분담을 하고 그것을 유지를 시켜주는 게 결국은 기를 조절하는 겁니다. 오늘은 더 이상 진행하면은 제 그 보따리가 노출이 되니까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